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과 유엑스링크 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 어제 생방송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삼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현재 구십오 케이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제 분석드렸던 내용 먼저 리뷰하고 유엑스링크 타점은 얼마고 세력의 의도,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같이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 반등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보통 이제 이렇게 윗꼬리에서 세력이 이탈 흔적이 없이 지금 빠지는 차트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차트는 이렇게 시세를 냈다가 원래는 기술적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빠져야 돼요. 근데 지금은 뭐 기술적 반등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지금 거래량 이렇게 터지면서 올라가서 고점에서 그냥, 그냥 이 누군가 내던진 느낌이라서, 보통 이제 기술적 반등은 이 하락의 절반 정도 되죠. 여기서 상승하고 하락의 절반 정도. 그래서 이거는 지금 자리에서는 뭐 손절 잡고, 그러니까 뭐 손절을 안 하라는 게 아니라 손절을 이 직전 고점이 여기니까 손절을 안 하라는 게 아니라 손절을 삼천백 원 정도 잡고 하라는, 삼천백 원 정도 잡고 하면 지금은 여기서 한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손절 잡고 하라는 거예요. 음, 그냥 사가지고 좀 뭐 해가지고 그냥 계속 들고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거는 <clears throat> 이번 캔들에, 이번 캔들이 만약에 여기서 이거 아래꼬리 양봉으로 영망치형으로 전환이 되면, 지금 자리가 영망치형으로 전환돼서 이렇게 칠일선 타면서 이렇게 회복하잖아요. 그럼 이거는 이렇게 두 칸까지 장대 양봉 나오는 단가인데, 지금 자리에서는 한 이십 퍼센트는 먹겠는데요. 음, 그래서 유엑스링크는 흐름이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현재 시간 십이월 이십육일 일곱 시 이십 분 지나고 있고요. 일단 오늘 같이 알아볼 건 비트코인, 도미넌스, 유엑스링크 이렇게 세 종목 좀 차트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현재, 어, 구십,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현재 지금 구십오 케이 자리를 좀 이탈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이제 네 시간봉 상으로 봤을 때 여기서 요 구십이 케이부터 구십팔 케이 여기 자리가 박스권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자리를 만들었던 이 상단 저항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하러 내려오는 그런 이제 타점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이 구십이 케이가 이탈되지 않으면서 옆으로 계속 횡보만 해준다고 하면 여기 고점에, 고점이 형성됐던 십일월 십칠일부터 지금 자리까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이제 dominance를 좀 보시면 지금 dominance가 고점에서 기술적 반등 이후 지금 크게 하락을 하고 있는, 좀 하락으로 전환이 된 모습인데, 이렇게 비트코인이 좀 조정을 좀 받으면서 구십이 케이를 지지를 하면서 옆으로 횡보가 나와준다고 하면 dominance가 하락하면서 저는 알트코인이 여전히 계속해가지고 이제 알트코인 롱장이 한 번은 나올 거라고 계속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롱이라고 그리고 반등을 할 거다라고 잡아드렸던 타점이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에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세 가지 근거를 통해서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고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는 단가가 백 케이 자리까지 반등을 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이제 하락을 돌파하면서 이제 백 케이 자리까지 터치를 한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근데 그러면서 이게 그 고점에서 상, 그 삼각수렴을 하고 나서 삼각수렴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는 기술적 반등까지 지금 나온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게 기-, 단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지금 자리를 발판 삼아서 상승으로 전환이 되려면 사실은 급하게 오르는 것보다 지금처럼, 어, 하락을 하면서 이 상단 저항을 돌파를 하고 그러면서 바로 V자 반등을 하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살짝 높이면서 지금 보시면 고점이 어, 이 하락했던 고점보다는 높거든요. 그래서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저점 고점을 높이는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이거 이렇게 돼야지 이제 이 신고점, 어, 백팔 케이 그리고 백이십, 백삼십 케이까지도 저는 갈 수 있는 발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비-, 그 dominance 같은 경우에 네 시간 봉상에서 이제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요런 이제 하락 추세를, 하락 채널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dominance가 결과적으로는, 어, 오십육 케이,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오십오 퍼센트까지도 저는 큰 하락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이 많이 오를 건데 그 중에 어떤 알트코인을 잡아야 하는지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뭐 이제 유엑스링크나 무브먼트나 어드벤처 골드나 다른 이제 알트코인들은 크게 이제 음, 신규주들이기 때문에 많이 뭐 수급이 들어올 수 있고 위에 이제 흔히 말하는 매물대, 여러분들이 뭐 장난스럽게 얘기하는 시체가 없어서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 어제 제가 실시간 생방송에서 잡아드렸던 타점 그리고 반등 나왔던 구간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리고 이제 지금 자리가 또다시 롱의 타점 그리고 신규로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엑스링크를 좀 집중 있게 좀 분석을 해볼 건데요. 우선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 지금 고점에서 신고점을 만들고 나서 어제 윗꼬리가 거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가 이제 하락 마감을 했고 시세를 냈다가 칠 일선 눌려있는 모습 그리고 재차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영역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네 시간 봉을 보시면 네 시간 봉 상에서 지금 이십일선 자리를 어떻게 보면 완벽하게 지지를 하려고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보면 네 시간 봉상에서 이 알에스아이 스토캐스트가 골든 크로스가 되면서 추가적으로 시세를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계속 관찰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피보나치를 만들 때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건 피보나치에서 중요한 건 직전 고점이에요. 그러니까 지지대를 돌파해서 그 지지대부터 현재 고점까지 가 몇 퍼센트냐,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직전 고점의 파동을 만들었던 이 직전 고점의 파동을 돌파했던 구간부터 지금 고점이 나왔던 구간을 이게 일 파, 이 파라고 봤을 때 여기서부터 overshooting이 나오면서 이 피보나치를 영 점 삼팔이 자리까지도 이탈을 하고 영 점 오, 영 점 육일팔 자리까지 기술적 반등 단 한 번도 없이 이탈을 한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영 점 이삼육 자리에서 강하게 이제 장, 그 양봉으로 마감을 확실하게 해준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단기적으로 한 그 네 시간 봉 캔들 네 개가 고점이 계속 낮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 시간 봉상에서 이거를 차트를 더 쪼개서 본다고 하면 이거는 지금 자리에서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 지지 받으면서 지금 거-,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더 이상 나올 매도의 물량을 다 잡아먹었다. 전 이렇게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도 계속 단타로만 접근을 하라고 말씀드렸었고, 지금 자리도 보면은 여기 이천육백육십 원 손절 잡고 단타로 진입을 해도 되는 단가예요. 그런데 이게 한 시간 봉상에서 네 시간 봉상에서 이렇게 타점을 보면 사실 손절을 하게 됐을 때 손절폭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타점을 잡을 때는 십오 분 봉이나 오 분 봉을 보고 더 짧게 이제 손절이 더 나, 짧은 구간에서 좀 싸게 매수를 좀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사실은 영상을 준비하던 와중에, 그러니까 영상을 준비했던 단가가 이천칠백 원이었는데 이천칠백 원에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해서 영상을 좀 찍고 있었는데 이제 장대양봉이 한 사 퍼센트짜리가 나오면서 이제 구름대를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지금 이거 하나 떴다고 좀 안, 매도를 하는 그런 뭐 매매가 끝나는 그런 차트가 아니라 오 분 봉상에서 지금 이 상단 저항을 계속 터치를 하면서 주가가 저점이 높아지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러면 한 번 더 저항을 딱 찍고 눌리는 구간이 있어요. 눌리는 구간, 즉 이천팔백삼십 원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한 번 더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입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건 이천팔백사십 원 자리에서 매수하시면 만약에 반등이 정말 잘 나오게 되면 지금 자리에서 이거는 한 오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거-, 반등이 없이, 그러니까 반등이 없이 하락했다는 말은 이 위에 매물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매물이 없는데 중간에 지금 한 시간 봉상에서 이게 이제 앞에 매물대까지 소화를 한번 하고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지금 자리에서 이게 저점 추세를 계속 잘 그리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역헤드앤숄더의 모양이 나오면서 지금 이십일 선이나 육십일 선이 회복을 해주는 그림이 된다고 하면 이거는 최소 구름대 하단 삼천팔백 원짜리까지 반등이 나오고요. 만약에 거래대금이 동반되면서 여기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 원을 돌파한다 그러면 이건 직전 고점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유엑스링크 코인은 지금 뭐 고점에서 많이 떨어져가지고 사실 여기 뭐 사천육백 원, 오천 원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힘든 단가지 지금 산 사람들이 무서워한 단가는 아니거든요. 왜냐면 이 사람들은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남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물려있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거라서 지금 자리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안전하게 매수해서 좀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어 여전히 그러니까 손절은 무조건 지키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한 이천칠백 원, 이천육백삼십 원 정도 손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손절가 이탈 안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타점 들어와서 눌림목 매수 구간 준다고 하면 이제 일 차 매도 라인은 최소 삼천사백 원, 이 차 매도 라인은 이제 삼천팔백 원, 그리고 이게 만약에 시세를 더 많이 내서 거래대금을 동반되면서 만약에 삼천팔백 원을 돌파한다 그러면 직전 고점 오천 원까지도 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엑스링크 잘 챙겨 보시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아마 단타파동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니까 참고해가지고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